음.
예.
지금 그럼 작가님이 이 책을 지금 내셨는데 이후 혹시 후속작, 후속작이 궁금합니다.
예.
저는.
아, 저 원래 후속작을 되게 좀 빨리 내고 싶었는데 지금 컨텐츠를 못 찾고 있었어요, 계속. 그러다 요즘에 이제 며칠 동안 이제 일을 못 하게 돼서 책만 죽으라고 이제 또 읽기 시작했는데 거기서 좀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행동을 할 수 있는 방법적인 거? 어떻게 해야 그렇게 좀 더 할 수 있을까?
실행을 돕는.
예, 뭐 그런 걸로 그러니까 정확하게 아직 나오, 구체적으로 나오진 않았는데 그런 쪽으로 지금 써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요즘에 분위기 안 좋아서 지금 이제 그렇게 있는데 노점상 얘기 좀 듣고 싶은데 상황.
예. 어, 어, 제가 처음에 삼월 달에 타이탄의 도구라는 책을 보면서 한 가지에 집중하는 거에 굉장히 노력을 했고 시각화를 해왔어요.
음,
그게 이제 시월 달에 퇴사를 하고 나서 월수입 오백만 원을 만들어야지만 나는 된다. 처음 노점을 시작했을 때 어느 정도 그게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방법을 찾다 보니까 그건 이뤘어요. 그걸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어, 너무 재밌다.
뭐가?
어, 어,
장사하는 게. 근데 노점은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또 했어요.
아, 왜?
음,
일단은 불법이잖아요.
음.
음,
경찰들이 자꾸 와서 쫓아내요.
아.
벌금 내야 되고. 그런 눈치 보는 게 너무 싫고요.
음,
어, 그리고 밥을 제때 못 먹고 화장실을 제때 못 가요.
아,
그러니까 건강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위험하다는 생각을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저도 지금 다른 사업을 뭐 할 거 있나 찾고는 있는 단계입니다, 지금.
음,
계속해서 계속해서 가고 계시군요.
어, 가야죠. 꿈을 향해서 가는 게 그래 재밌으니까.
음, 음.
음,
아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책을 많이 읽었기 때문에 책을 쓰고 싶어진 거예요?
예.
아니면 계기가 있으세요?
아, 어, 책을 많이 읽다 보니까 자기 개발의 끝은 아웃풋이라는 걸 느꼈어요.
아.
그러니까 인풋을 계속 하다 보니까 아, 이 자기 개발을 할 때 아웃풋으로 뭔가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책을 쓰려고 마음을 먹었고, 그리고 또 어떤 책을 보면서 지금도 나 같은 삶을 살고 계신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음,
그러니까 동기부여가 좀이라도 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겹치면서 책을 써야겠다라고 이제 마음을 먹고 실행을 한 거죠.
제가 궁금한 건데 책이 이렇게 좋아서 책을 쓰셨고 책을 많이 읽으셨잖아요.
네.
책을 읽는 거에 좀 더 열중할 수 있는
방법
어,
방법이나 팁 이런 게 있다면.
어, 일단은
포기해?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 <laughs> 포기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우리가 뭔가 하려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경험이 아닌 다른 사람들의 경험을 얻어야 돼요, 계속. 근데 그게 책이라는 게 가장 좋고, 요즘 유튜브도 많이 보시잖아요.
음, 음,
영상도 괜찮은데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일단 종이책.
아.
근데 재미가 없잖아요, 솔직히. 자잖아요, 이거.
음,
그러면 만화책도 괜찮습니다.
음,
일단 책하고 친해지는 게 저는 일 번이라고 생각해요.
그쵸, 그쵸.
예.
근데 거기서 이제 좀 놔야 돼요. 어느 정도 책하고 익숙했다 그러면 소설이나 재밌는 걸로 좀
음.
음, 스무스하게 연결해야 되는구나.
나오셔야 돼요. 그리고 헤어 쪽으로 일을 하시니까 헤어 관련된 책을 계속 보세요. 그러니까 나하고 관련된 책을 보면 그래도 조금 더, 더 재밌거든요.
음.
그냥 이런 책들보다는.
음,
음.
그러다 보면 그 책을 읽고 싶어진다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을 때 이제 그때부터
음.
근데 시간을 내야 되잖아요.
독서하게 되면, 예.
어떻게 하셨어요? 틈틈이 뭐 책을 읽는다고 했는데 어떻게 읽어요, 책을?
틈틈이 읽었죠. 이제 저녁 시간 여섯 시가 지나면 사람들이 이제 잘 안 오더라고요.
어,
이제 바삐 집에 가기 바쁘니까.
음,
그때는 책을 읽었는데 또 어느 책을 하나 보면서 깨달은 게 뭐냐면, 아, 내가 이 책, 이 지금 일하는 이거에 전념을 하지 않는데 이 책을 읽으면 지금 무슨 소용이 있는가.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일을 했으면 여기서 만약 여섯 시에서 여덟 시까지 사람이 없다 그러면 이 시간에 어떻게든 하나라도 더 팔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고 한 게 맞는데 지금 그 시간에 책을 읽고 있는 것 자체가 지금 모순이다.
어, 그쵸. 모순이죠.
음, 그렇죠.
어, 그걸 느끼고 나서 이제 집에 가서 책을 읽죠.
집중이 안 될 수 있으니까. 근데 그러면 책의 기준이 다 좋은 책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어, 그렇죠.
그 좋은 책을 기- 분류하는 기준이 있을까요?
저도 아직 그렇게 잘 구분하는 정도는 아닌데 내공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뭐
아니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좀 알고 지내지만은 목소리도 우렁차고 밝고, 아, 정말 끊임없이 앞으로 가는 듯한 느낌이 좀 들거든요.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그렇게 끊임없이 앞으로 가고 끊임없이 또 포기하고 부딪혀도 아, 나는 뭐 상관없어, 할 수 있어, 약간 이런 느낌을 제가 받는데, 그렇게 된 계기 내지는 누군가가 또 영향을 줬을 것 같은데 어떤 영향이 좀 있었어요?
음, 맞아요. 네, 롤모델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어릴 때부터 이제 고생을 많이 하면서 쳇바퀴 도는 생활을 하다가 이제 책을 읽었잖아요. 그때 당시에 만났던 책이 이제 생각의 비밀이라는 책이 있어요.
음,
근데 저는 생각의 비밀을 보면서 어, 이분은 제가 처음에 느낀 거는 어, 인성이 되게 괜찮다.
음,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김승호 회장님 책, 다른 책들을 읽으면서 아, 크게 성공하려면 나만의 철학이 있어야 되는구나.
음,
어, 이런 두 가지를 굉장히 많이 느꼈거든요.
그 본인의 철학을 만들어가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오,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은 저만의 철학은 만들어 가고 있죠. 근데 저도 기업을 만들고 기업의 철학을 만들고 싶어요. 지금은 좀 그런 걸 하고 싶어요.
과정, 과정이다. 그런 과정이다.
예, 예. 얼마 전에도 제가 어, 막 사명감에 대해서, 전 옛날 사명감이 책을 읽지 않는 사람한테 책을 읽게 하는 게 내 사명감, 내 사명이다라고 생각을
음.
음,
했던 때가 있었거든요. 막 사는 인생보다 좀 더 즐겁게 재밌게 어, 그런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책을 읽으면서 하게 됐으니까
같이 있는,
음.
음.
다른 분들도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아, 책을 많이 읽게 하는 게 내 사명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래서
어, 변화됐나요?
어, 아, 조금 변했습니다. 그 사명도.
어떤, 어떻게 변했어요?
간략하게 얘기하면 인생을 변화하고 싶은 사람들이 인생을 어떻게 변화해야 될지 모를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에너지는 있는데 에너지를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을 내가 앞에서 좀 잡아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음, 음, 그럼 그럼 큰 틀에서 변화한 건 아니네요.
어, 그렇죠.
예.
큰 틀은 그대로인데 방법이 좀 그렇죠.
조금 방법이 달라질 수 있게 계획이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목표가 변화된 거에 맞춘 목표.
어, 저는 일단 어느 순간 생각 확 나고 십 년 목표를 한번 적은 적이 있거든요. 블로그에다가. 근데 그 목표가 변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그 목표 중에 하나가 십 년 정도 있다가 제가 기업가가 되는 게 꿈이니까 기업, 한국에서 기업가가 돼서 이제 많은 일자리 창출하고 그리고 또 멋진 삶을 사는 게 저는 또 꿈이거든요.
음,
음.
그 멋진 회사를 만드는 거, 예, 이런 게 좀 저의 목표입니다.
맞아요.
예.
야, 쉽지는 않겠죠?
어, 뭐 어렵지도 않지 않을까? <laughs> 예.
음, 그냥 항상 곁에서 보고 있으면 진짜 무한 긍정의 에너지를 발산하시는 분이시라 항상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저희 공-, 사장마당의 공식적인 마지막 질문입니다. 다시 태어나면 사업을 할 것인가? Yes or no?
Yes or no?
Yes.
왜요?
음,
어, 저는, 아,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다른데 저는,
아, yes일 것 같긴 해. 계속 왜, 왜 회사를 왜 그만둬
음, 맞아, 맞아.
어, 저는 이게 반복적인 거 안 맞아요.
자꾸. 어,
뭔가 자꾸 새로운 거 하고 시도하고 그리고 이제 사업하고 장사하는 게 재밌고 너무 늦게 알아갖고 다시 태어난다면 좀 빨리 하고 싶어요.
장사를?
예.
음.
근데 이 말은 꼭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지금 사 개월 정도 됐어요. 퇴사를 한 지. 이거
어, 되게 오래된 것
그렇죠. 왜 그래, 그래.
어, 근데, 아, 그러니까 그게
같은데 우리 본 지가 얼마 안 됐군요.
우리 처음 만났을 때 그럼 직장 다, 다니고 있었어요?
그쵸. 그때
아,
음.
아직 퇴사를 안 했을 때였죠. 퇴사를 할 생각에 이제 갔던 거고.
음,
근데 그렇게 됐는데 사 개월밖에 안 됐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을 했으면 고생하는 거는 당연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뭐 사업에 대한 꿈을 꾸고 막 그러잖아요. 저는 삼 년은 죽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삼 년.
그 대신 힘들지만 그거를 좀 재밌게 힘들 방법을 찾는 거고, 이거는 필연의 시간.
음,
언어를 배울 때 한두 달 만에 잘할 수는 없거든요. 피나는 노력으로 단축시킬 수는 있겠죠. 근데 그 필수적인 시간은 필요하죠. 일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그쵸. 음,
각오하고 가야 돼요. 무조건.
음.
음, 음.
지금 봐봐, 코로나.
이게 현실적인 조언인 것 같아요.
네.
이런 상황이 닥칠 수도 있는 거니까.
음.
음.
어, 이건 정말 예상 못했던 것 중에 하나죠. 예, 예.
그러니까요. 다들 지금 난리인데, 어.
예.
그럼 이제 사장마당 지금 이제 출연한 소감 좀 한번 얘기해 주시죠.
아, 소감. 어, 일단 저는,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여기, 아, 여기 못
유튜브 주소 이렇게 찍어주세요.
네.
넣으시겠죠? 이제 하나밖에 안 들어가니까. <laughs> 저는 혼자 하다 보니까, 어, 이런 협업 관계나 이런 걸 몰랐어요. 혼자 기획하고 영상 찍고 편집하고 이러다 보니까 힘도 많이 들고 했는데, 사장마당을 일단은 몇 분이서 이제 사장님들 같이 하시잖아요.
음.
이걸 보니까 너무나도 많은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겠다 여기는.
음, 그렇죠.
음.
어, 그리고 이렇게 사장님들 한 분 한 분의 노하우를 찍으시니까 더 이제 보시는 분들한테도 유용한 정보들 많이 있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지금.
음. 아.
음, 음.
예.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아.
저 개인적으로 오늘 모시기 참 모시기 힘들었던 분입니다.
뭐, 예.
네, 급하게 좀 요청을 드렸는데 마침 운이 떨어졌는 바람에 모시게 돼서 참 반갑고요.
음.
어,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또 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우리 김마당은 좀 오늘
아.
아, 저도 오늘 너무 좋았어요. 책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도 좀 <laughs> 책을 좀 읽으려고 책은 되게 많이 사거든요.
되게 안 좋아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어.
예.
책은 많이 사놨는데 아직 안 읽었는데 이제 읽기 시작해야 돼요.
아, 그거 안 맞아서 그래요. 그 창, 책을 사는 건 좋아요.
아, 그래요?
언제 절판될지 모르니까 사는 건
네.
<laughs> 절판돼요?
좋고.
어허.
아, 그래 절판되면 그 못 구할 수도 있거든요.
음.
좋은
음.
아,
책들은 사놓는 건 좋은 거고요. 그 안 맞아서 그러니까 이제 좀 더 쉬운 책들 사셔갖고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예.
그 책을 넘기기가 힘들더라고요.
음.
독서, 독서 모임 가시면 돼요.
아, 저, 음, 독서.
음.
네.
저는 이제 사실은 김종문 대표님을 잘 알, 알죠. 뭐 사석에서도 이제 얘기도 좀 하고 또 저희 모임에도 이제 모임 같이 하는데 불도저 같은 느낌?
음.
아, 뭐가 있으면 그냥 부딪혀서 뭔가를 하나 꼭 이루면서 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어, <laughs> 그래요.
조심하세요.
<laughs>
<laughs> 아무튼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아, 제가 감사드립니다.
네.
예, 아.
참 방, 박마당의 그 박마당을 지금 우리가 소개를 안 했는데 박마당은 지금 휴가 중입니다. 예, 그래서
네, 너무 보고 싶어요. 이 빈자리가 너무 크게
네.
예, 오늘은 좀 약간 칙칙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laughs> 예, 다음에 박마당 금방 올 겁니다.
느껴지네요.
예, 아무튼 뭐
네, 그러면 사장마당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좀.